Yeah, yeah, babe. I'm in the fast lane. 목적도 없이 그냥 bang bang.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븐입니다.
네, 저희가 이 집에 이어서 삼 집까지 대기실 꾸미기에 당첨되었습니다.
네.
세 번째, 세 번째.
네, 활동할 때마다 이렇게 꾸미기를 너무
그러니까요.
네.
이제 해주셔가지고 멤버분들 너무 진짜 감사하고
마침 간식이 너무 먹고 싶었잖아.
나도!
예.
맛있는 간식과 또 지호의 생일까지 함께 축하해 주셔가지고
축하합니다.
감자다, 감자. 뭐라고 써있는지 읽어줘.
진짜 감자다. 감자야 건강하게만 자라렴.
다른 걸로.
일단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이것도 준비해 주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팬분들이 불러주시는 그 감자라고 하죠.
네.
감자 케이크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감자한테 좋은 말만 해줘야 되니까.
네.
반납해, 반납.
반납해.
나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근데 케이타 약간 조금 서운하다.
네.
그니까. 어.
그래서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어.
생일
축하합니다. 귀여워.
생일 축하했습니다.
위험하네. 뭐라고 써있는지 읽어줘.
케이타.
어, 대박이다.
귀여워.
되게 조금이다.
와, 귀여워.
네, 저희 멤버들이 케이타 생일도 축하해달라고.
아.
감동. 엠브짱.
너무 감사하다 진짜.
정이 많군.
많이 해봤으니까 다 알잖아요.
네.
추가 간식을 위해서 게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우리 팀을 한번 나눠볼까요?
와.
자, 준비됐나요?
네, 알겠습니다. 엠브가 좋아. 엠브가 좋아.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아니 아니 너 엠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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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아니 아니 엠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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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브.
첫 번째
야, 첫 번째 연습 게임 아니야? 마지막에 엠브
엠브 하나 더 해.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형. 아, 큰일 났다. 아.
구나.
오케이.
이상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엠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엠브.
아, 자꾸 뭐라는 거야.
우리 이해하고 싶어. 이해하고 싶어.
엠브가 좋아.
오케이.
엠브가 좋아. 엠브가 좋아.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땡!
아, 아니 바로 연결해야지.
아유.
나한테 그렇게 뭐라 하더니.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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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어, 어쩌라고.
마지막 순서 바꾸실래요?
네. 바꾸자.
한빈이 형이 저로 가. 내가
한빈이 형이 마지막 가고.
오케이.
이때가 첫 번째.
아 이따 첫 번째 첫 번째.
아니 잠깐만 잠깐 잠깐 비상.
왜?
엠브 엠브
엠브가 좋아.
엠브가 좋아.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야 엠브 엠브 야
엠브 엠브 야
지우야. 으 이거 못 빠져. 이거 못 빠져.
나랑 똑같은 실수했는데.
아
엠브 엠브.
야, 너 좀 너가 쳐먹어. 실패.
첫 번째 게임 실패입니다.
와.
이렇게 쉽게 끝난다고요?
괜찮아.
다, 자, 다 나가세요.
야, 지우야, 지우야. 네? 새로운 팀을 찾니? 새로운 팀을 찾니?
어, 여기, 여기 팀 꽂았어.
새로운 팀을 찾고 있니?
가볼까요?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 시작.
아, 승원, 아, 승원.
부끄러워.
아, 승원.
어지러워. 긴장.
긴장했어.
걱정.
승원.
걱정. 고민. 슬, 슬픔.
아, 승원.
불안. 불안.
정답.
오.
정현.
사랑해. 사랑. 행복.
정답.
어, 나이스.
용서. 용서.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햄버거?
놀랐어.
행복.
감동했어. 감동받았어. 받았어.
아, 나 큰일 났다.
두 개, 두 개.
어, 지우.
놀라.
놀랐어. 충격.
아, 지우.
경악. 받았어. 경악.
경악.
아, 지우.
믿을 수 없음.
패스.
고민.
패스. 패스.
고민? 고민?
걱정.
고민?
어, 맞아, 맞아.
경악 하지 않았어? 경악 하지 않았어?
어, 승원.
정답!
승원.
정답!
야, 똑같잖아.
승원.
놀라. 무서워.
깜짝 놀라.
무서워. 놀라.
안 보여.
저
기뻐요.
어, 승원. 아, 승원.
놀라.
행복. 놀라움.
어, 승원.
공포.
오 yes.
공포.
오 yes.
오. 오케이 오케이.
단어 단어 중에 중인데.
잊어. 정현.
해방감.
와, 쟤 정현.
상쾌함.
쇼생크 탈출.
상쾌함.
쾌변.
쾌활함.
이걸 어떻게 맞춰?
자유.
가스활용.
정현.
쾌변.
정현.
아니 아니 뭐야?
뭐야? 뭐야?
통쾌.
통쾌.
아.
통쾌 통쾌.
패스! 패스!
아 뭐야? 아 뭐야?
야, 이거 절대 못해. 아, 야, 이거 절대 못해.
아 지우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지우.
못해 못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제발.
아 지우.
야, 괜찮아
아 지우.
제가 죄송해요.
괜찮아.
아 지우 아 지우
호기.
피곤함.
아.
제가 죄송해요.
피곤.
피로 피로.
아.
캐릭터. 내가 언제 그랬어?
아 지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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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언제 그랬어?
아, 진짜 왜 그러시냐고요.
아 너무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어, 승환. 어, 승환.
정답!
맞아.
어, 어.
정현! 정현!
이겼어. 승리.
떨려. 정현! 계단. 한번 정현!
계란.
개병. 계단.
다시
정현! 이미 이미 다섯 개 패스했겠다.
자, 땡! 그만.
아.
저희 포켓몬
아, 단어가 너무 어려워.
다 실패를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
아, 기회 한 번만 주세요.
아니면
딸기 단체로 딸기 어떻습니까?
딸기.
단체로 딸기?
딸기.
네.
단체로 딸기. 어, 괜찮다.
괜찮다.
오케이, 인정.
자, 한 번의 기회. 이거 성공해야 추가 간식 드립니다.
네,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엠브가 좋아. 엠브가 좋아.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엠브.
성공하셨고 추가 간식으로는
예!
탕후루.
공차.
드립니다.
생일자 생일자.
어 일단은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대기실 꾸미기 일 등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멋있는 감자 케이크랑 그리고 요거 불도 켜져요.
예.
불도 켜지는 마인크래프트 네, 케이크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두 번 게임을 실패했지만 마지막은 우리 모두의 힘을 합쳐서 완벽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엠브분들. 이게 모두 엠브들의 사랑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그리고 제 생일이 지나면서 케이크도
예.
네, 그럼 저희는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승원, 너 뭐 마셔?
나 흑당 아니면은 망고 스무디 마실래. 근데 나 오늘은 망고 먹을래.